자, 광주 국민 여러분, 지금 나라가 공산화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. 이 대통령이라는 작자가 북한, 중국 비방하면 우리나라 자유대한민국 국민을 5년의 징역에 쳐 넣는답니다. 분통, 분개가 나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아직도 분별을 못하시고 계시군요. 중국 비방하면 자유대한민국 국민을 이제 7년째입니다. 7년째. <laughs> 자, 우리 오늘 여기 서울에서 우리 정 예레미야 <laughs> 목사님 오셔가지고 정말 너무 힘이 됩니다. 아버지. <clears throat>
날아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뻐. 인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을 양양하도다. 이 몸이 죽어서 날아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 이 몸이 죽어서 날아가 산다면 이슬같이.
자, 광주 국민 여러분, 이 거짓 선동에 잘도 속고 있는 국민 여러분, 아, 답답하다, 답답해 참. 이 애국심도 없고 나라는 공산화가 다 돼갔는데 애국심도 없고 왜 사는지 참 불쌍하십니다. 정말로 존경합니다. 우리 광주 국민 여러분들 참 대단하십니다. 대단해. 어떻게 이렇게 거짓 선동에 잘도 속아 쳐 넘어가는지 존경스러워요. 우리 광주 국민 여러분들.
자, 5.18 정신이 뭐예요? 5.18 정신. 오늘도 열심히 나와서요, 나라를 깨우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5.18 정신이 뭐냐?